네, 안녕하세요. 산림강의라고 있는 권현준입니다. 자, 이 시간 23년도 2회차 산업기사 CBT 복원문제 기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다음 중 하층 간벌에 대한 설명, 거리가 먼 것을 골라라. 자, 2번에 보시면 우세목 중 결점이 있는 이급목만 벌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급목만. 자, 그런데 보통 하층 간벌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해설에 되어 있지만 열세목 위주로 실시해서 우세목과 준우세목을 남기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목하는 이급목만 벌채한다. 자, 이 부분이 잘못된 내용이라는 거. 자, 두 번째, 하목식재 수종 구비 요건, 거리가 먼 것은? 자, 하목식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대표 수종 보면 오리나무나 단풍나무나 아카시나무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구비 요건 같은 경우 2번을 보시면 가지가 적은 수종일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통상적으로 하목식재 같은 경우에는 임지의 피음도가 높은 게 좋습니다. 자, 지조가 밀생하여 임지의 피음도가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가지가 어느 정도는 충분히 있는 수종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지가 적은 수종일 것, 이 부분이 틀렸다, 거리가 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수종 중 생가지치기를 할 경우 부후의 위험성이 가장 높은 수종을 물었는데, 자, 나무의 특성상 상초 유합이 약한 수종들이 있어요. 그래서 생가지치기를 하면 부후가 된다 혹은 가지치기 부위가 썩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위험성이 높은 수종으로서는 단풍나무, 느릅, 벚나무, 물푸레 같은 것들이 있고요. 생가지치기 해도 괜찮은 위험성이 적은 수종에는 소나무와 낙엽송, 포플러, 삼나무, 편백 같은 것들이 주로 시험에서 많이 출제가 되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문제인 일단 단풍나무 골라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1년생 묘가 상당한 크기에 이르고 공간을 차지하는 수종의 파종 방법은, 자, 이 부분 줄로 뿌려주는 조파로 한다. 다음 중 조파로 하지 않는 수종을 물었는데, 쭉 보니까 1번에 밤나무가 보이는데 밤나무는 대립종자, 중립, 소립종자 중 어디죠? 대립종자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딱 봐도 밤은 눈에 보일 정도로 굉장히 큰 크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종자의 크기가 커서 한 잎씩 하는 전파를 주로 활용하게 됩니다.
자, 묘포장을 설계할 때 침엽수종의 경우 토양상도 pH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 자, 보통 토양은요, 침엽수는 5에서 5.5, 활엽수는 5.5에서 6 정도를 가장 베스트, 가장 좋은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어떤 가장 근접된 pH를 봤을 때는 5에서 6.5 사이인 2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